자양동 투자 가치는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투자 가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장점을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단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신축 아파트가 없다. 그리고 민주당이 지역구를 수년째 장악하고 있다. 그리고 성수동 개발로 인해서 신축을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 효과가 같이 낙수 효과를 볼 수 있는 지역이 자양동이다. 이게 거꾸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단점인데 장점입니다. 예. 뭐 다른 거 뭐 7호선이 통과해요 뭐 이런 건 눈으로 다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뭐 건대가 가까워요 이런 거 다 알 수 있는데, 포인트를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동네가 이 동네. 그래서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 신축이 없다. 그리고 성수동 바로 옆이다. 그리고 민주당이 국회의원이다. 그게 역으로 노후화가 많이 됐다. 그래서 기회다. 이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 나홀로가 있는 것도 뭐 안 좋은 요소지만 이걸 또 활용하면 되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대내적인 요건이고, 대외적인 요건을 한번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런 거예요. 이쪽에 요 청담대교를 건넜더니 삼성동을 넘어가고 청담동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되죠? 청실홍실, 예, 홍실아파트, 삼익아파트 이렇게 이제 포진이 되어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신동아파트 이런 것들. 여기 청담 삼익 롯데캐슬 르엘, 이것도 뭐 지금 난리도 아니죠. 예, 삼익아파트, 청담 삼익, 청담 삼익, 여기 홍실도 마찬가지고. 그렇게 된 데가 어디냐? 지금 이 여기를 건너면 이렇게 자양동으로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자양동이 대외적인 요건이 이쪽 옆으로는 성수동과 연결돼 있고, 다리 건너서는 강남하고 연결돼 있고, 이 자양동을 잘 보시면 자양 1동 보이시죠? 자양 1동. 자양 1동은 구의역하고 가까이 돼 있어요. 구의역이 또 어떻게 되냐? 이스트폴이 있고 개발이 될 예정이죠. 그렇다 그러면 이 구의 이스트폴의 예정가는 누구랑 비교하면 좋을까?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들어와 있잖아. 1구역. 그죠? 1구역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 롯데캐슬과 이스트폴, 여기 구의에 있는 이스트폴의 롯데캐슬 이스트폴 얘하고 한번 서로 비교해 보면 상당히 괜찮겠죠. 그리고 강변도 개발이 있기 때문에 이 강변 개발도 무시 못합니다. 강변 개발 얘기인지는 40년 됐어요. 그러니까 40년 됐으니까 이제는 하겠죠. 예, 40년 됐으니까. 그래서 이 지역이 많이 바뀔 거기 때문에 어저께 이제 7월달이 컨셉이 뭐예요? 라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. 예, 7월달이 컨셉이 뭔지를 한번 임장지역을 다시 한번 보아보세요. 그래서 컨셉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컨셉은 어제 맞추셨어요. 근데 두 번째 컨셉은 못 맞추셨습니다. 오늘 저녁에 임장 때 첫 번째 컨셉이랑 두 번째 컨셉을 맞추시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